파랑하랑.
보. 어, 마스터, 저 통로 구석을 보세요. 누군가가 쓰러져 있습니다. 음, 저건 죽어있군. 음, 단순한 시체인 것 같아. 자, 상황으로 보면 이 녀석이 캐스터를 소환한 마스터겠지. 어, 그럴 수가. 잠깐만요. 서번트와 마스터 간의 내분이라도 일어났던 걸까요? 음, 하지만 그런 것 치고는 배, 칼에 뭐 베인 이 상처는 숙련자의 솜씨야. 캐스터 치고는 수법이 굉장히 묘한데. 야, 그럼 대체 누가... 오호! 보? 자, 마슈 조심해. 거기 서번트 반응 있어. 야, 잠깐만. 네, 하지만은 조금 전까지는 아무것도... 야, 기척 차단이다. 야, 어쌔신인가? 아, 귀문등갑이 없었으면은 우리도 위험할 뻔했어. 음, 신묘한 술법을 사용하는 놈들이군. 설마 들킬 줄이야. 어, 이것도 전에 싸웠던 어쌔신의 분체인가요? 어쩐지 분위기가 좀 이상합니다만. 어, 이 녀석은 아니야. 내가 아는 제사 차 성배전쟁에 이런 서번트는 없었는데. 그렇다면 즉 저자가 당시에 찾고 있던 이물인가요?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본래 있어야 할 천구백구십사 년 호요키의 사상을 일그러뜨려 이것을 특이점으로 만들고 있던 원인. 설령 이 녀석이 원흉이 아니었다고는 해도 틀림없이 어떠한 관계성은 있을 테지. 음, 이쪽은 너희와 싸울 이유가 전혀 없다. 얌전히 길을 터준다면 조용히 돌아갈까 하는데. 어허, 그럴 순 없지. 네가 먼저 공격해왔잖아. 내가 누구이며 대체 무엇을 위해 이곳에 있는가 하는 설명을 들어야겠어. 뭐, 우리는 그것을 위해 여기까지 찾아왔으니까 말이야. 그런 요구를 따를 이유도 없고 강요한다면 적대할 수밖에 없지. 음, 그렇군. 자, 하랑 유감이지만은 폭력밖에 없는 것 같은데. 자, 상대를 무력화하고 포박, 그 뒤에 협력적 태도를 이끌어내도록 하지. 치, 강하네. 아이. 이 서번트 뭔가 이상합니다. 이 서번, 이 성배전쟁에 참가한 다른 서번트와는 마, 명백히 기척이 다릅니다. 그래, 그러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낯익어. 뭐랄까, 오히려 우리 칼데아 측에 가까운 느낌이... 아, 주방에서 본 것 같은데 누구더라, 그, 아... 보, 보. 어, 맞아요. 그 왠지 모르게 아처 에미야 선배 같은... 음?
어, 다들 조심해라. 잠깐만, 새로운 서번트 반응이야. 곧바로 그쪽으로 향하고 있어. 뭐 이 타이밍에 대체 누가... 어, 아, 설마? 아, 마스터 잠깐만. 우와, 잠깐. 우와, 자. 음. 아, 괜찮으세요, 마스터? 어, 어쌔신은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마력 반응을 잊어버렸습니다. 이미 전선을 이탈한 듯 보여요. 음, 방, 음, 방금 걸로 내 금쇄진도 아, 박살이 났어. 아, 이 자식 진짜. 어? 아, 역시 이미 싸우기 시작했던 모양이로군. 우리가 조금 늦은 것 같다, 꼬마. 어라? 이상하네. 우리가 가장 먼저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저건... 보. 어, 엄청나게 낯익은 얼굴이긴 한데 어째 상황이 복잡하게 꼬일 것 같긴 한데. 아, 그렇죠. 서번트는 아마도 라이더입니다만 저 마스터는... 뭐가 가장 먼, 가장 먼저야, 이 멍청아? 어? 이 장소를 밝혀낸 것이 얼마나 치졸한 방법이었는지는 네 놈 스스로가 잘 이해하고 있을 텐데. 그딴 방법으로 말이야, 어? 다른 인류 마스터를 앞지를 수 있을 거라고 말이야, 어? 너 설마 진짜로 어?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너 진짜, 어? 아니 뭐야 너는? 어? 갑자기 무슨 소리를. 이번뿐만이 아니라 이후에도 예전에도 말이 말이야, 어? 넌 앞으로도 그래갖고, 어? 전에도 그래봤고 진짜 말이야, 어? 내 놈은 전부 운이 좋아서 상황을 헤쳐나온 것에 지나지 않아. 알았어? 어? 너 진짜 말이야. 그런데도 어쩌다가 어? 결과가 동반된다는 이유로만으로 어? 그런 걸로 말이야, 어? 스스로의 실력을 말이야, 어? 관신하고 말이야, 어? 그거 마주 진짜 어설픈 정신머리야 너 진짜. 그 뭐냐 그 모양 그 꼴이니까 내 놈은 진보가 없는 거야. 알았어? 어? 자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없는 것도 아닐 테고 말이야. 어? 아니야? 어? 아 잠깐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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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봐. 왜 만나자마자 나한테 설교를 늘어놓는 거야 너는? 아 대체 넌 누구야? 아이들을 납치한 캐스터와 마스터라는 거는 너희들 아니었어? 아, 이 얼빠진 놈 같으니라고. 너 상황 관찰도 제대로 못하는 거냐? 어? 아이 그래놓고 잘도 태평스럽게 성배전쟁에, 어? 아 진짜 넌 바보다 진짜. 아, 왕바보야 너는. 장어 계란덮밥을 아주 배 터지게 먹고 죽어버려 그냥. 뭔데 그 해피, 해피엔딩은? 어... 어째서일까요? 로드 엘메로이 씨가 난감한 방향으로 스위치가 켜진 것 같습니다만. 보. 재밌으니까 잠시 지켜보자. 너 <laughs> 아니 잠깐, 이 자식 너 왜 그렇게 잘난 체를 하는 거야? 너의 status는 어떻게 보더라도 캐스터잖아. 네가 가진 성배전쟁, 아, 네가 성배전쟁을 제쳐두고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거는 감독이 다 밝혀냈다고.
아, 돌아버리겠네. status 투시가 가능하다면은 내가 의사 서번트라는 사실 정도는 눈치채라고 얼가나, 어? 아, 한심해. 너 같은 놈의 손에 영주가 새겨지다니, 아, 아까워서 눈물이 나오려고 한다 진짜. 아니, 무, 무슨 소리야? 의사? 유사? 뭐, 뭐 어떤 거? 하지만 캐스터 클래스가 그 밖에 두세 명씩 있는 건 이상하잖아. 난 그런 얘기 못 들었다고? 어이, 기다려봐 꼬마. 그 녀석의 클래스가 캐스터든 뭐든 적어도 이 공방의 주인은 아닐 게야. 어? 왜? 어, 어째서? 음, 이곳에 남아있는 흔적을 보아하니 양쪽 모두 지세를 이용하지 않고 주위에 피해를 꺼리지도 않나. 이건 공격하고 뭐 수비한 전투가 아니야. 도망치려고 한 녀석과 그것을 저지하려는 녀석의 싸운 흔적이지. 그러니까 우리와 지나치며 도망친 놈도 지금 여기에 남아있는 놈들도 우리가 노렸던 상대와는 다르다. 뭐 별도의 문제란 거지. 음, 역시 정보광의 전략 아니로구만. 하나를 보고 열을 할 줄이야. 그건 그렇다 치고 거기 찡그린 얼굴. 어? 어, 왜, 왜 그러지? 너 아까부터 우리 꼬마한테 계속 트집을 잡더만. 음. 그건 예컨대 이 정보광과 한판 싸워보고 싶다라는 각오로 들어도 되겠지? 아니, 왜 그렇게 되는 거지? 당신도 어느 쪽의 주장이 틀렸는가는 판단할 수 있을 텐데. 음, 그건 그렇다고 해도 이 꼬마는 지맨 마스터라서 말이야. 싸움을 걸어왔다면은 서번트로서 가만히 지켜보고 있을 수만은 없지. 어, 라이더너, 어우. 아, 잠깐, 그, 어, 음. 어, 저기 로드? 분명히 라이더와는 싸우지 않겠다는 방침이었죠? 자, 철수하자. 여기, 지금 여기서는 일이 복잡하게 만들어질 것 같은데. 아이, 뭐야, 재미없게. 조금은 성깔 있는 녀석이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음. 음, 뭐 잘난 체 하면서도 할 말만 다 한 뒤에 도망치는 거냐? 에이, 겁쟁이. 에이, 우. 이놈아, 우쭐대지 마. 에이씨. 아! 약해 빠진 생명체네. 아, 진짜 짜증나. 아, 마스터와 싸우, 마스터의 싸움에 서번트가 참견하다니. 아니, 뭐 자기가 부모라도 되는 줄 아나, 진짜. 아이, 자기가 무슨 극성 학부모냐고, 그건 진짜. 아, 이지, 이지 선생.
음, 하지만 모처럼 제삼의 보호 대상이었던 라이더 서번트와 접촉했는데, 아, 그런 식으로 결렬되어도 괜찮았을까? 아이, 무슨 상관이야. 어차피 성실하게 싸울 생각 따윈 없는 놈들이야. 아, 내버려두면은 은신처에서 전병을 우물거리면서 비디오를 보며 놀기나 하고 하겠지 뭐. 괜찮을까 이거? 아무래도 라이더에 얽힌 일은 로드 엘메로이 씨에게 전부 지뢰급 문제인 것 같네요, 선배. 뭐 이쪽에서 어떻게든 할 수밖에 없겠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